대한민국 바람개 울산광역시지부 중대 김봉만.
자유수호 위하여 모인 우리들 평화 통일 이루갈 도전을 닦고 인류 복지 위하여 앞장서가리.
사랑과 보람 있는 우리 팔각회, 존경과 신뢰로 뭉친 우리들, 시기와 분파를 뿌리채 뽑고 성실과 근면으로 서로
해울팔각회 회장 이진구 기하께서는 팔각회의 삼 대 이념을 바탕으로 봉사의 뜻을 깊이 인식하며 특히 어, 금년회기 해울팔각회 회장직을 수행하면서 탁월한 지도력.
예, 회원 여러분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예.
이 주마등처럼 흘러가는 이, 이 시점에 여러분들하고 이 팔각상 시상식을 연차대회를 갖게 돼서 무궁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 백마를 타고 지나가는 것을 우리가 이 문틈 사이로 보듯이 삽시간에 이 지나간다는 말이 여기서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어, 코로나를 물론이고 여러 가지로 그 부족한 저한테 한 사람 한 사람이 열정적으로 힘을 북돋아준 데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뭉쳐간다 우리 팔각회.